We gon' burn it down. Burn it down. We gon' burn it down.
안녕하세요. 차품딜의 정윤채 대리입니다. 오늘 저와 함께 보실 이 차량은 11년식 쏘울인데요. 쏘울은 사실 저희 한국에서보다도 미국에서 더 많이 팔린 차량으로 관심을 화제를 이끌었던 차량입니다. 하지만 그 인기는 계속해서 지속되어서 지금도 현재 2019년에도 이제 새로운 신형의 쏘울이 나옴으로써 그 사랑을 받고 있는 것을 확인하고 있는 차량 중에 하나인데요. 자, 오늘 이 차량을 저와 함께 보시면서 한번 쏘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시죠. 지금 현재 보시는 이 베이지 색깔의 차량은 11년식으로서 66,000km를 탄 차량입니다. 연식에 비해서 굉장히 짧은 키로수의 짧은 키로수의 이제 메리트를 주고 있는 차량이고요. 그럼 이제부터 차량을 저와 함께 보실까요? 자, 먼저 엔진룸입니다. 엔진룸은 지금 이 차량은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연식에 비해서 키로수가 굉장히 짧은 차량인데요. 지금 많이 달리지 않았기 때문에 엔진 소리 상태도 굉장히 좋고요. 그리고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이기 때문에 교환이나 판금 작업 같은 거 아무것도 없는 그런 완벽한 차량입니다. 자, 엔진 안쪽에 보시면은 일단 차량 상품화 작업으로 인해서 엔진룸 자체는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세척을 한 상태고요. 후레쉬로 육안으로 확인했을 때에도 내부에 딱히 보이는 누유는 없습니다. 확인했을 때 엔진 누유는 없고요. 배터리 상태는 지금 현재 약간 충전을 요하는데요. 겨울철이다 보니까 날씨가 추워지고 그로 인해서 배터리가 전력이 남지만 출고 전에는 배터리는 한 번씩 체크해주고 다시 한번 교환을 해주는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 외에 기타 오일 부분이라든지 소모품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교체를 다 해서 상품화 시켜놨기 때문에 그 외 부품은 딱히 신경 쓸 부분은 없을 것 같습니다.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16인치 휠에 알루미늄 휠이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. 그 다음에 지금 현재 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약 70에서 80% 정도 여유가 남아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타이어 상태는 굉장히 괜찮고 안에 브레이크 라이닝 상태도 굉장히 양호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쏘울은 박스카로서 그 차량의 넓은 적재 공간을 넣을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는데요. 지금 보시면은 뒷좌석에도 넓은 수납 공간과 그리고 이 뒷좌석의 접이식 시트로 인해서 더 많은 양의 화물을 적재할 수 있습니다.
이렇게 보시면은 더 넓은 화물 공간을 만들어 가지고 이 안에다가 더 많은 것들을 넣을 수 있게 이렇게 설계되어 있는 박스카입니다. 뒷좌석입니다. 제 키가 183 정도 되는데요. 성인 남자가 뒷자리에 앉는 데 있어서는 큰 불편함은 없을 것 같아요. 하지만 이제 5인승이지만 여기에 두 사람이 더 앉는다고 하면은 좀 많은 불편함이 있을 수 있겠죠? 자, 그리고 운전석입니다. 운전석에는 이제 전반적으로 핸들 리모컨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스마트 키, 그리고 열선, 그리고 또 전방 센서 감지기까지 들어가 있는 상태고, 양쪽 사이드는 전동 룸미러로 해서 자동으로 전동 미러를 줬다가 폈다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또한 블랙박스도 현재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다른 추가 비용 없이 블랙박스를 바로 사용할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 아직 비닐도 뜯지 않고 여기 부분만 찢어가지고 사용했어 보니 아직도 상태가 좋다라는 거 보시다시피 아실 수 있으시겠죠? 현재 시트 자체는 굉장히 가죽으로 돼서 편안하고 제가 덩치가 좀 있는 반면에도 그렇게 시트가 작거나 모자르다는 느낌은 들진 않습니다. 하지만 이 시트 자체가 좀 약간 높은 느낌이 있네요. 이제 소형 SUV는 아니지만 그 급이다 보니까 전방 같은 경우에도 확인하기 편하기 위해서 의자 자체가 좀 높게 나온 것 같아요. 그래서 키 크신 분들이나 뭐 앉은 키가 좀 있으신 분, 덩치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불편하다고 느낄 수 있을 것 같지만 여성분들이 운전하기에는 굉장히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또한 핸들도 좀 기존의 다른 승용차들보다는 좀 작은 핸들로 나왔기 때문에 운전하시는 데 있어서도 좀 불편한 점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2011년형 1.6 2U 쏘울 모델을 확인하셨고요. 현재 이제 2019년에 새로운 모델이 나온 기념으로 해가지고 저희가 다 갖고 있는 이제 쏘울 매물을 한번 같이 살펴봤어요. 가격은 620만 원이고 66,000km로 굉장히 짧게 탄 키로수의 차량으로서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그리고 이제 가볍게 탈 수 있는 차량일 것 같습니다. 혹시나 더 많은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은 저희 대표 전화로 문의 주시면은 더 친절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차품딜 정유채 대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그리고 저희 차품딜 대표 카페에 오시면 중고차 구매하실 때 유용한 정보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그리고 사고 이력조회 서비스 및 허위 매물 검증 서비스, 원부조회 등등 중고차 관련 여러가지 유용한 정보들을 회원가입만 하셔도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저희 차품딜 대표 카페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